외래 진료를 하다 보면 젊으신 분인데도 무릎이 아파서 보호자 부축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막연히 관절염이 있다고만 하실 뿐 통증의 원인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무릎 관절을 구성하는 대퇴골과 경골을 감싸서 관절을 보호해주고 있는 연골이 손상되면 무릎이 붓고 통증을 호소하게 되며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불편하게 됩니다. 연골 손상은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연골의 손상 정도와 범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어 손상 범위가 커지고 골 변형까지 진행되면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대혈이나 자가골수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이용한 다양한 치료술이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닳아진 무릎, 올바른 진단과 올바른 치료를 한다면 젊어질 수 있습니다.